돈은 내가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가 물론 중요하시겠죠.
네.
그러나 그 돈을 지키는 게 가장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문학동에 살고 있고요.
네네.
상호는 천일화사입니다.
아, 천일화사.
네.
그럼 제가 요번에 주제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네.
벌써 2024년 갑진년.
24년 갑진년입니다.
네. 하반기가 벌써 돌아왔어요, 선생님.
네네.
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하반기 혹시 대박나는 나이가 있을까요?
여러 띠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거는 기유생의 1969년생입니다.
네. 네. 네네.
올해 이제 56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네.
앞으로 흘러가는 기운이 괜찮아요.
아, 예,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고, 근데 이제 사회적으로는 좀 발돋움도 돼 있으실 테지만, 앞으로 이제 이 가지고 있는 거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네. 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예.
그렇죠, 그렇죠. 내가 돈을 많이 번다고 자랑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그 가지고 있는 여유로움 속에서 이걸 앞으로 어떻게 지켜야 될까.
네네. 아, 지키는.
왜냐하면 100세 인생을 내다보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 제가 생각할 때는 가지고 있는 걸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혹시 금전은 어떨까요?
금전은 흘러가는 기운은 지금 제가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데, 이분들의 기운생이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하고 철두철미하고 본인 위주로 생각을 해요.
네.
남들이 봤을 때 굉장히 차가운 면은 있지만 또 끌어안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아, 네. 네.
상대방을 좀 배려할 줄도 알고 따뜻한 마음도 있지만 양갈래 그 마음이 있어서 차가움과 따뜻함이 공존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옆에서 뭐 어떻게 지나가는 말로 해서 내가 뭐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한꺼번에 내가 가지고 있던 걸 놓칠 수 있다.
아, 그럼 투자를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조심해야죠. 조심해.
아, 음,
내 기운은 좋지만은 앞으로 흘러가는 기운은 좋은데 이런 분들이 따뜻함과 차가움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옆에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놓칠 수 있다.
음.
그래서 지금은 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내 재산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아, 재산 지키는 게 중요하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 건강은 어떨까요, 선생님?
건강운은 지금 이제 내년에 이제 을사의 뱀의 해 이제 쉬운 1급으로 돌아가는데, 이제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머리 이쪽으로 조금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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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 아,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건강을 잃으면 돈을 잃는 거거든요.
그럼 혹시 집안의 경사라든가, 뭐, 승진이라든가, 이런,
네네. 자손들에 대한 문제가 있고, 이분들은 또 성향이 내가 높이 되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아,
욕심이 있다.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달라요, 이분들은. 약간 특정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사장이 됐으면 이사가 되고 싶고 회장이 되고 싶은 거죠.
네네. 아, 그쵸.
네네. 그래서 어느 계절에 태어나셨냐에 따라서 높이 될 수도 있고 건강 쪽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자손으로 인해서 내 금전을 투자로 인해서 내 금전이 나갈 수도 있다.
예.
그런데 흘러가는 기운은 좋은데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 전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기유생분들이 운세는 좋지만, 네, 생년, 생월, 생시에 따라서 조금은 틀릴 수가 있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 말씀이시네요.
다르죠. 그럼요. 맞아요.
예.
네. 6살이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그럼 또 기유생분들은 이번 연도 자체가 하반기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네네. 나쁘지는 않아요.
아, 보편적으로.
예. 예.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이 기유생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면?
이제 돈은 내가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가 물론 중요하시겠죠.
네.
그러나 그 돈을 지키는 게 가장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거기에 건강, 자손, 내 사업, 그리고 내 투자.
네.
이 정도 56살 나이 정도가 됐었으면은 이분들은 분명히 어느 정도 내 자리를 차지하고 안정권에 들어가셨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안정권에 들어갔기 때문에 마음을 놓고 있어서 거기에서 나가는 어떤 변수가 생긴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음,
겨울상에 태어나신 분들은 아무래도 차가운 금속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좋은 사람이 오기는 힘들다.
예.
그래서 건강관리에 내 금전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 그러나 돌아가는 기운은 좋다.
네.
근데 내년에 또 을사의 뱀의 오기 때문에 내가 좀 뚫고 나가야 되겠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